인샤오핑, 행자, 다카시 나하라 구조, 최말린, 점 시리즈, 웨이션, 공자가 노자에게 길을 묻다,
지난번에 아우라는 걸 보고 따라다니면서 찍으려고 맘먹었어.
잭 영거맨, 물마루, 화살, 프랑스와 스탈리, 린다 뱅글리스의 Odds and Ends, 크리스틴 헬리아의 오마타, 카셀라의 무죄, 마르틴 치리노 로페스의 에로보로, 테오도로스의 스핑크스. 아, 정말 멋있네요. 이 조각공원이 역시 국가에서 만든 올림픽 경기장이고 세계에 내놓을 만한 대표적인 작가들만 섭외돼서 정말 이 소마미술관 조각공원, 이건 베니토 로사스의 무제입니다. 조각공원 투어. 앞에 시그니처군요.
더 좋은데요.
정말 좋은 구경하고 있습니다. 이삭의 회상입니다. 마루의 산책인, 골메나레츠의 악보, 멋있군요. 정말 미니멀리즘의 아주 상징적인 작품이군요. 빌 바잔의 충돌입니다. 대형 성물에 석기물 같이 만들었는데, 아, 놀라운 발상이네요. 멋있습니다. 아, 이건 뭐죠? 라시드 키무네의 외계인입니다. 아, 근데 뭐 별로 외계인 같지 않고 귀여운 곤충 같은 모양이군요. 재밌습니다. 피어 베네만의 만약에 육이 구라면, 아, 참 그 기하학적 조형과 배색 그리고 표제, 오늘 너무 좋은 구경 많이 합니다. 우리는 한성 백제박물관 옆을 지나가고, 카페 간판이 정말 재밌네요. 그 기하학적인 철판에다가 흑백 흰 글씨로 선명하게 보이면서 아주 깔끔합니다. 아, 지금 신랑 신부 후보들이 즐거운 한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멋있어요. 오, 이런 데가 있군요. 아, 멋있습니다. 기하학적인 추상화를 보는 듯한 느낌이군요. 열처리 공장 같은데 놀랍네요. 오, 멋있습니다. 역광이 아쉽습니다. 어, 멋있어요. 아, 여기서 보니까 올림픽공원이 전망이 다 보이네요. 아, 정말 멋있다. 오, 멋있습니다. 아, 정말 놀랍습니다. 이 단순한 계단 같아도 계산 자체가 기하학적인 추상화를 보는 것 같아요. 아, 정말 멋있습니다. 밖에서 보는 것보다 규모가 엄청나네요. 아, 이 층층이 정말 백제 문화가 왜 이렇게 발달했는지 여기 오니까 알 것 같네요. 아, 정말 멋있습니다. 큐비즘과 <clears throat> 미니멀리즘의 대표적인 kinetic art들이 넓은 광장에 정말 멋지게 포진하고 있습니다. 기하학적이면서도 반구상의 조형미를 띠고 있으면서 아, 정말 멋있네요. 대화라는 작품이네요. 알제리의 세계적인 조각가 아미라 모한의 작품이라고 합니다. 롤랭의 무제라는 작품입니다. 여기 있는 작품들이 대부분이 미니멀리즘의 작품에다가 약간 기하학적인 반구상을 가미해서 보기도 쉽고 또 이런 드넓은 공간과 기념비적인 공원에 이형구라는 작가의 작품인데, 글쎄요, 이 손가락 뼈 같기도 한데 아무튼 참 잘 만들었습니다.
우리나라에 잘 어울리는.
산책로도 참 아름답습니다. 자전거로 이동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아, 맑은 실록이 요 며칠 계속 불어주는 산들바람까지 이 올림픽공원 외곽 산책로가 너무 쾌적하고 기분 좋습니다. 좀 기괴스럽지만 특이하네요. 그늘진 숲속 시원하고 멋있습니다. 오늘 약간 더울 정도로 날, 날이 따뜻합니다. 숲속에 하얀 돌로 만든 조형. 아, 여기 소나무 기가 막히네. 이거, 오, 이건 뭐 그대로 소나무로 만든 그림이네. 야, 어, 거기에 있으니까 얼굴도 잘생겨 보이네. 클라만의 모비딕입니다. 앞에 검은 인물 좌상이 있고 뒤에 그림자 같은 검은 배경이 받쳐주고 있습니다. 아, 멋있는 앙상블이네요. 아하이의 아프리카 희망입니다. 아프리카의 특이한 그 인물상과 구성이 돋보이네요. 피카소가 이런 데서 영향을 많이 받았다는 거죠. 크지는 않지만 자작나무 숲에 이런 그 철구조물, 그 검은색과 빨간색의 조화를 이루는 역시 기하학적인 구도입니다. 정말 넓고 예술적인 공간에는 전부 기하학적인 공, 그 작품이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런 구상적인 또는 사실적인 작품은 정말 잘 안 어울리는 것 같네요. 곳곳에 기하학적 조형물들이 설치되어 있군요. 그리고 키 작은 자작나무들이 잘 어울립니다. 레오나르도 델피노의 분열체입니다. 이 올림픽 공원과 이 한성백제문화관, 그 다음에 이 둘레 산책길들이 너무 크고 볼 게 많아서, 아, 이 자전거 둘이 타고 또는 가족들이 타고 돌면서 걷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걷기만 해서는 우선 길도 잘 모르고. 오, 꼬마 열차. 이 넓은 공간에 곳곳에 이런 대형 조형물들이 설치되어 있는데, 이거를 사실적으로 섬세하게 조형하려고 그러면 이거 하나 만드는데도 몇 년씩 걸릴 겁니다.
재밌네요.
이렇게 안 만들고는 만들 수가 없어요.
오, 이거 무슨 대관령 목장도 아니고 뭐 이렇게 멋있는 데가 있죠. 이렇게 넓고. 아, 이거 참 올림픽공원 정말 좋은 데가 너무 많습니다. 정말 대관령 온 것 같은 기분입니다. 아, 이 언덕길이 정말 환상적입니다. 저 나무하고 롯데월드타워하고 와, 아름답습니다. 까치집 위에 애기 연이 하나 걸려 있네요. 여기가 몽촌토성 중에 제일 높은 데랍니다. 꼭대기 위에 나무가 너무 아름답네요. 아, 이 소나무는요, 이건 그림입니다. 그림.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거. 오, 이야. 와, 여기가 몽촌토성 산책로입니다. 약 이 점 삼 킬로미터, 꽤 기네요. 이 성화가, 올림픽 성화가 아직도 타고 있는데요. 이게 그 육삼 빌딩하고 우리나라에 두 군데가 있답니다. 지금도 올림픽 성화가 영원히 타고 있습니다. 이 올림픽 정문의 그 평화의 문 앞에 있는 문패를 보면요, 인류의 평화를, 민족의 영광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참 멋진 올림픽공원 둘레길 세 시간 걷기를 잘 마쳤습니다. 아, 오늘도 행복한 하루였습니다.